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짜잔! 바로 로미오와 줄리엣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날 이탈리아의 소도시 베로나에 몬테규와 캐퓰릿이라는 귀족 가문이 살았어요. 그런데 두 가문의 사이가 어찌나 앙숙인지 가족들은 물론이고 심부름을 나온 하인들까지 각자 집안을 내세우며 으르렁거리기 일쑤였지요. 보다 못한 영주님이 나서서 엄명을 내릴 정도였답니다. 두 집안이 한 번만 더 소란을 일으키면 크게 혼을 낼 것이다. 그렇게 두 가문의 싸움이 조금 잦아든 어느 날, 몬테규 가문의 아들 로미오는 친구 머큐쇼에게 캐퓰릿 가문에서 무도회가 열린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소문으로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성대한 무도회가 될 거래. 몰래 가서 살짝 구경만 하고 오자. 응? 로미오는 거절했지만 머큐쇼가 몇 날 며칠을 조르자 결국 항복하고 말았지요. 아, 정말 안 되는데. 그럼 진짜 잠깐만 있다가 오는 거다. 시간이 흐르고 무도회 날이 되었어요. 로미오와 머큐쇼는 가면을 쓰고 캐퓰릿 가문의 무도회에 숨어들었지요. 막상 일이 벌어지자 로미오도 화려하고 아름다운 무도회에서 즐겁게 놀았답니다. 그러던 중 로미오는 너무나 아름다운 소녀와 눈이 마주쳤어요. 소녀도 로미오를 향해 수줍게 미소 지었지요. 사랑에 빠져버린 로미오는 용기 내 소녀에게 말을 걸었어요. 밤하늘 별빛같이 반짝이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줄리엣 캐퓰릿이랍니다. 가면 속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맙소사! 캐퓰릿이라는 이름에 로미오는 너무 놀라 비틀거렸지요. 왜 그러시나요? 줄리엣, 내 이름이 궁금하다면 오늘 밤 발코니로 와주십시오. 로미오는 이 말을 남기고 무도회를 빠져나갔지요. 그날 밤 줄리엣은 발코니로 나가보았어요. 깜깜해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발코니 아래 누군가가 있었어요. 자, 어서 이름을 알려주세요.
로미오는 그늘에서 나와 달빛 아래로 걸어가 가면을 벗고 말했어요. 와주었군요, 줄리엣. 내 이름은 로미오 몬테규입니다. 무도회에서 이름을 알려주지 못한 이유이지요. 줄리엣도 로미오에게 한눈에 반했던 터라 이름을 듣고 너무나 슬펐어요. 어, 로미오, 왜 하필 몬테규인가요? 그 이름이 우리를 갈라놓는군요. 이름을 버릴 수 있다면 그렇게라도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줄리엣, 당신에게 사랑을 맹세할게요. 저도 사랑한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가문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사랑을 키워갔어요. 둘의 사이를 알고 있었던 로렌스 신부님께서 성모 마리아 앞에서 인정해 주시기로 했지요. 두 사람의 인연으로 가문의 평화가 찾아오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로미오와 줄리엣은 비밀 결혼식을 올렸답니다. 한편 둘의 사이를 눈치챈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어요. 줄리엣의 사촌 티볼트였지요. 티볼트는 욱하고 거칠어서 성질머리가 나쁘기로 유명했어요. 사촌 동생이 원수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에 잔뜩 화가 난 티볼트는 로미오에게 결투를 신청했어요. 로미오도 결투를 받아들였지요. 두 분 다 이러지 마세요. 이제 우리 두 가문도 행복하게 지내면 안 될까요? 줄리엣이 둘 사이를 말리려 노력했지만 소용없었어요. 두 남자의 결투 소식은 영주님에게도 닿았어요. 지긋지긋한 캐퓰릿과 몬테규 가문의 싸움에 화가 난 영주님은 로미오를 베로나에서 추방하기로 결정했지요. 줄리엣의 아버지는 다른 백작에게 줄리엣을 당장 시집 보내기로 마음먹었고요. 로렌스 신부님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이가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한 가지 계획을 세웠지요. 로미오가 베로나를 떠난 날, 로렌스 신부는 사람들 몰래 줄리엣을 만났어요. 줄리엣 아가씨, 로미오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위험해요. 감사해요, 신부님. 로미오를 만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어요.
신부님은 약병 하나를 건네며 말했어요. 이 약은 죽은 채 할 수 있는 약이랍니다. 결혼식을 올리기 전 이 약을 마시세요. 가족들이 죽은 줄 알고 무덤에 묻은 후 떠나면 우리가 꺼내드릴게요. 그리고 로미오님과 함께 멀리 떠나시면 됩니다. 신부님, 정말 감사합니다. 줄리엣은 아버지를 찾아가 거부했던 결혼식을 올리겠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계획이 틀어지고 말았지요. 아버지가 결혼식을 앞당긴 거예요. 줄리엣과 로렌스 신부님은 얼른 로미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러나 하루 이틀이 지나도 로미오에게 답장이 오지 않았어요. 편지가 로미오에게 전달되지 못했거든요. 시간이 흘러 줄리엣의 결혼식 전날이 되었어요. 답장이 없었지만 줄리엣은 로미오를 믿고 약을 마셨어요. 로미오, 우리가 꼭 만날 수 있기를. 아름다운 줄리엣이 죽었다는 이야기가 온 이탈리아에 퍼졌어요. 로미오도 이야기를 듣고 당장 베로나로 향했어요. 줄리엣의 무덤 앞에 도착한 로미오는 너무나 슬퍼했어요. 무덤 속에 줄리엣이 살아있다는 건 상상도 하지 못했지요. 줄리엣, 어, 나의 줄리엣, 내가 따라갈게요. 그리고 그만 독약을 마시고 말았답니다. 한 발 늦게 도착한 로렌스 신부님과 깨어난 줄리엣은 손에 독약을 든 채 쓰러진 로미오를 보고 너무나 슬퍼했어요. 로렌스 신부님은 줄리엣만이라도 도망치게 해주고 싶었지만 줄리엣은 로미오의 곁에서 떠나고 싶지 않다며 거절했어요. 로미오, 이제 우리 정말 함께해요. 혼자 남은 줄리엣은 로미오가 마셨던 독약을 마시고 옆자리에 누워 눈을 감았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의 장례식이 끝나고 몬테규와 캐퓰릿 가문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어른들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소중한 자식을 잃고 말았군요. 이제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미움을 버리고 사이좋게 지냅시다. 두 가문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모습을 본뜬 순금 동상을 세우며 오랜 불화에 막을 내렸답니다.